만났을 때는 정말 좋은데 서로 연락 성향이 너무 달라요. 둘 사이 아무 일도 없었고 A가 집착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B는 자꾸 서운해하고 싸우게 됩니다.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해주길 바라는 스타일이네요. 밖에 나가는 거 어디서 먹는지, 엄마를 어디서 만나는지. 근데 B가 왜 그렇게 안 하냐면 그런 걸 하나하나 보고해야 해? 하는 느낌이 강한 거야. 그냥 라이브 반응이 너무 A 쪽으로 막 치우쳐진 게 조금 신기하기는 해. 저희는 400일 조금 넘은 커플입니다. 연애 초반에는 붙어있느라 연락하는 일이 거의 없었고 지금은 일주일에 3번 정도 만나는데 꼭 떨어져 있는 날에 싸웁니다. 주 3회 만나는 것도 엄청 많이 만나는 건데 만났을 때는 정말 좋은데 서로 연락 성향이 너무 달라요. 처음에 A는 연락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했고 B는 본인이 연락을 잘하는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서로 연락은 잘 주고받지만 보고하는 문제에서 자꾸 트러블이 생깁니다. 이렇게 연락 성향이 다른 거는 사귀기 전에 그냥 포기하는 게 답이다 생각해요. 이게 어렸을 때는 안 맞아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할 수 있는데 나이 들면 다른 데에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져서 이런 거 맞추면서 연애하기가 좀 피곤해져요. 근데 어떻게 다른지 이제 두 분의 잘잘못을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요. 뭐 하고 있어? 구경하고 있어. 무슨 구경? 우리 전화할까? 아, 전화가 하고 싶나 봐. 하긴 목소리가 듣고 싶지. 전화기. 나름 잘 그렸는데? 요즘 친구들은 이게 왜 전화기인지 모르겠지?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생긴 스마트폰을 그릴까? 전화 어려워. 엄마랑 같이 있거든. 아, 엄마 집에 오셨어? 아니, 아니, 밖이야. A는 모든 대화에 물음표가 있죠. 그러자 B가 뜬금없는 소리를 해요. 밖이라고? 아, 밖에서 구경하고 있다고? 응, 그렇다니까? 뭐 구경하는데? 물음표 <laughs> 살인마인데? 아, 그냥 옷 구경도 하고 이것저것. 아까 말했잖아. 아까 언제 말을 해줬는데 딴 표시 나왔어요. 이거 A 빡쳤다는 시그널이에요. 엄마랑 옷 보러 갈 수도 있다고 했잖아. 여기까지 봤을 때 큰 갈등 상황은 없는데 B가 말한 아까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뭐 하고 있어? 나 겨울옷이 없어. 뭐 하고 있냐 물어봤는데 겨울옷이 없다 하네. 겨울옷? 패딩 말하는 거야? 응, 엄마한테 사달라고 할까? 뭔진 모르겠지만 부럽네요. 그럼 좋지. 어떤 패딩 사고 싶은데? 글쎄, 봐야 알겠지. 이따 엄마랑 점심 먹기로 했어. 말은 했네요. A가 뭐 하고 있냐는 질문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주진 않았지만 뭐 매끄럽게 흘러갔고, 그래도 B가 이따 엄마랑 점심 먹는다고 얘기를 했네요. 이따 몇 시? 또 물어봅니다. 아직 안 정했어. 넌 뭐 하게? 나는 산책 좀 하고 집에서 쉬려고. 근데 조금 애매한 부분은 있네요. B가 이따 엄마랑 점심 먹기로 했어 라고 했고 몇 시에 보냐고 했는데 아직 안 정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A 입장에서는 B가 나 엄마 만났어 라고 말해줄 줄 알았는데 해주지 않으니까 뭐 하고 있는지 그냥 모르는 거야. 추측해야 하는 부분이니까 좀 어렵다. B가 정보 전달을 충분하게 해주지 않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둘 사이에 오해가 생긴 거야.
그래도 일단 다음 상황을 보고 얘기할게요. 옷 구경한다고 말 안 했잖아. <laughs> 그걸 누가 하나하나 말해. 야, 그 말이 그 말이지 이거고. 그게 아니라 너가 말했다고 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너가 몇 시에 나가는지 말 안 해줬잖아. 나갔다고 말만 해주면 되는 건데 어려워? <laughs> 일단은 A님 물음표 압수. 지금 3시야. 너가 2시간 동안 연락 안 받잖아. 점심을 누가 3시 넘어서 먹냐? 누가 연락 안 보래? 잠깐만요. A가 연락을 안 받는데? 이러면 또 상황이 달라지지. 2시간 만에 한 연락이 이거라는 거지. 뭐 하고 있어? 이러면은 얘기가 좀 달라지지. 난 일 좀 잠깐 보고 오겠다고 얘기했었잖아. 아, A는 미리 말했대. 그래서 뭐 하고 있냐고 물어봤잖아. 뭐 하고 있는지 대답했잖아. 짜증내놓고. 짜증냈다고 A가? 일단은 지금 둘 사이에 대화가 아예 안 됩니다. 그리고 A님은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해주길 바라는 스타일이네요. 밖에 나가는 거 어디서 먹는지, 엄마를 어디서 만나는지 이런 걸 다 듣고 싶어하네. 근데 이제 B님은 반대의 스타일인 것 같아. B님이 이렇게 정보를 생략하고 얘기하는 건 화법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일거수일투족을 왜 말해야 해? 일 수 있겠네요. 일단은 다 읽고 나서 짚어볼게요. 이거는 일상 대화를 하다가 B가 답장이 없더니 2시간 만에 연락을 했습니다. 아, 배고프다. 빨리 밥 먹어야겠어. 2시간 만에 온 카톡입니다. 뭐 하다 이제 왔어? 퇴근은 했어? 응, 아빠가 데리러 와서 같이 왔어. 그렇구나. 내가 물어보기 전에 말해주지. 방금 집 와서 배고파서 밥 먹으려고 하고 있어. 아빠가 갑자기 오셨다고. A는 지금 불만이에요. 너무 궁금한 게 <laughs> 많은데 B가 말해주지 않았고 자기가 물어봐야 얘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네. 자, 다음. 그니까 밥 먹어야겠어 하기 전에 아빠랑 집에 왔어 라고 해줄 수 있잖아. 쉽지 않다. 내가 보고를 안 한 것도 아니고 다 얘기했는데 왜 이러는 거야? 내가 기다렸던 걸 알면 저 톡을 보내기 전에 먼저 날 신경 써줄 수 있지 않아? 그러니까 A는 지금 이게 문제인 거네. A가 원한 B의 멘트는 이런 멘트가 아니라 2시간 동안 연락 안 돼서 기다렸지. 아빠가 갑자기 데리러 오셔서 같이 오느라 따로 연락할 시간이 없었다. 지금 집에 왔어. 이게 듣고 싶었던 거네. 2시간까지 기다린 나에 대한 생각은 안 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A가 되게 서운함이 많네. 기다리면 다 얘기해줄 텐데 뭐가 그렇게 급한 거야? B는 A의 그런 포인트는 전혀 모르고 그냥 급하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 미안하다. 이거 알죠? 1도 안 미안한데 그냥 일단 씨부리기. 저녁은 뭐 먹게? 난 김치찌개 먹으려고. 그래도 A가 상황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네요. 아빠랑 치킨 포장해왔어. 지금 먹게. 맛있겠다. 무슨 치킨 먹어? 넌 그런 게 하나하나 다 궁금해? 여기서 갑자기 B가 시비를 텁니다. 너랑 대화하고 싶으니까 물어보는 건데 그게 아니라 캐묻는 것 같아. 대화하고 싶으면 보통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하지 않아? 넌 저런 것만 궁금해하잖아. 아야, 피곤하다. 치킨 먹으면은 어디 브랜드 치킨 먹는지 물어보는 거 국룰이거든요. 그리고 A 입장에서는 존나 노력이에요. 이거부터 서운했을 거거든. 본인이 물어봤을 때 나온 대답이거든요. 하지만 대화의 물꼬를 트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B는 아, 피곤해. 왜 저런 것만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B는 결정적으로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잖아요. 나 빨리 밥 먹어야겠어. 그러면 B도 물어봤어야죠. 너는 밥 먹었어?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근데 B가 왜 그렇게 안 하냐면 아침을 뭐 먹는지 점심 뭐 먹는지 그런 걸 하나하나 보고해야 해? 하는 느낌이 강한 거야 그냥. A가 무슨 치킨 먹냐는 배고파서 하는 소리에도 기분이 나쁜 거죠. 아무튼 계속 한번 봐볼게요. <laughs> 알바 문제로 싸움. 그나저나 알바는 도착했어? 또 말을 안 했구나. 이거 B에게는 그냥 사형 선고죠. 뒤질래? 너 알바 도착했어 봐. 가만 안 둘 거야. 아니 오늘 쉬라 하셨어. <laughs> 알바에 도착하진 않아서 다행인데 쉬라 했다. 그러자 나는 너 일하는 줄 알고 가려고 했는데 쉬는 날이면 좀 <laughs> 말해주지. 야, 쉬는 것 정도는 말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B님이랑 못 사겨요. 나도 몇 시간 전에 연락받았어. 그러면 그때 말해주면 좋았잖아. 일 쉬라고 연락받은 그 순간에 A는 본인에게 공유해주길 바랬다는 거네요. 자, 여기서 B의 대답이 중요해요. 일 자주 바뀌는데 너야말로 오려 했으면 미리 말해주면 됐잖아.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아니, 근데 또 B가 일이 자주 바뀌는데요. 적반하장 압수. 존심이 엄청 세네요. 져주려고 하지 않아. 난 너 놀래켜주려고 그랬지. 나 오면 좋아하잖아. 하, 내 말은 너도 말 안 했으면서 나한테만 말 안 한다고 승질 부리는 거잖아. 너도 그래놓고 왜 나한테 그래? 그냥 아예 인정이라는 게 안 되는 거죠. B는요, 매사에 A의 이런 서운함의 표현을 공격적으로 받아들이네요. 다른 부분은 진짜 다 이해하는데 이런 식의 대화는 B가 A를 애인으로서 존중하지 않는 태도네요. 갑질에 가깝다. 나는 널 위해서 그런 거고 너는 내 생각 안 해준 건데 어떻게 상황이 같아. 그래도 A가 조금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느끼기엔 그래. 너가 오고 싶었는데 못 오게 되니까 네 맘대로 안 돼서 화풀이 하는 거잖아. B는 화풀이로 느꼈네. 어쨌든 일정 바뀌면 얘기 좀 해줘. A가 말싸움을 더 이상 하지 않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숨 쉬는 것까지 보고하라고? 보고가 아니라 우리 갑자기 만날 때도 많으니까 나도 알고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난 이게 내 스타일이야. 하나하나 시키는 건 네 스타일대로 하라는 강요야. 그렇지만 사귈 때는 너 진짜 내 스타일이야 했으면서 지금은 이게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되는 건 너무하죠. 변해버린 거네. <laughs> 마음대로 해. 아까까지 봤을 때는 두 분이 연락하는 성향에 대한 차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B가 너무 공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도 그런 식으로 생각은 해요. 사귀기 전에 조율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율하지 않은 건 문제다. B가 그냥 마음이 식은 것 같아요. 400일 동안 좀 보고를 강요받아왔고 B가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나오는 건 A의 말에 대한 방어 기제일 거거든요. A가 이거에 대해서 서운함을 느끼잖아요. B 입장에서는 얘 질문해놓고 내가 답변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꼬투리 잡네? 이렇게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 내가 물어보기 전에 말해주지 하고 지적을 해요. 지적. 그래서 B는 재차 설명을 해요. 이러이러한 이유로 그랬어. 하지만 A 입장에서는 이유가 납득 자체가 안 가는 거야. 밥 먹어야겠어? 배고프다 할 시간에 기다렸을 나를 위해서 이렇게 설명해줄 수 있었던 걸 왜 안 그랬지? 그래서 이제 B는 내가 설명해봤자 의미가 없네? 나는 그래도 이유를 설명했는데 얘는 이미 화났구나 이렇게 느끼네요.
그래서 이제 내가 보고를 안 한 것도 아니고 기다리면 얘기해줬을 수 있는데 너가 너무 급하다. 배고프다고 말을 먼저 했다는 거를 너는 날 사랑하지 않아. 넌 날 신경 써주지 않아 라고 매도한다. 이렇게 느껴서 좀 더 공격적으로 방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A가 서운해하는 거 알았잖아요. 사과 한 번이라도 할 수 있었잖아요. 그 후 A가 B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A의 복수전 간다. 게임 들어와. 하자. 나 게임 못해. 왜 못하는데? 지금 운동하러 갈 거야. 미리 말 안 해주기 공격 들어갔습니다. 난 너랑 게임하려고 퇴근 시간까지 기다렸는데 몰랐지? 기다리는 줄. 아, 뭔가 그거 알죠? 통쾌하기도 한데 찌질한 거. 평소에는 스케줄 다 말해주면서 오늘은 왜 그래? 네 스타일에 맞춰주는 거잖아. 그래, 이거 우리 B님 스타일이라면서. 아, 복수하는 거야? 평소 안 그러던 사람이 그러는 거랑 같아? 나는 원래 보고를 잘하는 스타일이고 너는 아니잖아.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못하겠어. 늘 나만 노력해. 너가 노력할 생각이 없는 거겠지. 내가 얘기 좀 해달라 하면 해줬으면 됐잖아. 너는 내가 늦게 말하면 기분 나빠하잖아. 그만 얘기해. 우리 생각 정리 좀 하자. 이렇게 된 거구나. 결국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고치면 좋은지 알려주세요. 잘 만나보고 싶어요. 이번 사연의 결론이 그거야. 아이씨, 브라이 누가 개새끼인지 좀 정해가지고 사회적으로 매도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두 분이서 잘 만나고 싶대요. 그냥 솔직히 말해서 누가 극단적으로 잘못했다는 없는 것 같아요. 서로 이렇게까지 성향이 다르다는 거를 사귀기 전에도 눈치챘을 수 있어요. 끌림만을 가지고 연애를 시작해버린 거? 이게 이 꼴이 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A의 편을 많이 드는 게 A가 하고 있는 게 한국에서 일방적으로 지향하는 연애여서 그래요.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하는 거? 그게 맞지 않는 사람도 있거든. A는 노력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본인 입장에서만 하는 노력이죠. B 입장에서 그거는 B를 위한 노력이 아니거든. 개인적으로는 A의 감정이입돼. B가 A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습이 대체 어딨음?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야. 두 분이서 주 3회 만난다는 점, 만났을 때는 어떠한 문제가 안 생긴다는 점, 연락할 때만 이사달이 난다는 거는 그냥 정말 연락 성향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누가 봐도 알잖아. 이 맥락이, 이 흐름이 복수할 거야 이런 느낌인 거를 B가 모를 리가 없잖아. B가 원하는 대로 맞춰줬다? 이거는 아니죠. 그랬구나. 옷 구경 재밌게 하고 이따가 연락해줘. 이게 노력인 거지. 너 그렇게 말해주면 어려워? 몇 시에 나가는지 말 안 해줬잖아. 이게 노력이야? 대화 주도를 A가 다 해주기는 하. 대화를 주도해주는 건 좋지만 B한테는 이 A의 노력이 그냥 명절 때 만나는 친척 어른들의 질문 같은 거야. 엄마랑 밖에 있고 뭘 하고 있는 와중에 계속해서 이 질문을 하는 건 너가 무슨 상황인지보다 내 불안감을 해소하는 게 중요하니까 대답해 랑 저는 같다고 생각을 해요. 바쁜 상황임을 유추할 수 있는데 계속 물어봤다는 게. 엄마랑 옷 구경해서 이따 연락해도 돼? 이러면 되죠. 아, B가 먼저? 그러네. 여기서 뭔가 B가 먼저 나 이따가 얘기할게 라고 했으면 좋았겠다. 저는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둘 다 이해가 되고 노력을 따지고 이제 강요를 따지자면 사실 A가 본인 성향에 맞추라고 강요하는 것은 맞다.
생각합니다. B도 내로남불이 심하고 너무 공격적으로 말하고 A를 막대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A가 하는 노력의 방향은 완전히 잘못됐고 나만 노력한다는 말이 B한테는 너무 버튼일 수 있다. 그래서 A님은 좀 기다리셔야 되겠어요. 얘 왜 나한테 말을 안 해주지? 나를 신경을 안 썼나? 나를 안 좋아하나? 불안감이 굉장히 큰 거예요. 2시간 만에 연락해서 본인 얘기를 한 게 A님한테는 불안감 버튼인 거야. 내 생각을 안 하나? A님은 너무 나노 단위로 B님의 어떤 멘트에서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 해요. 두 분이 만났을 때 갈등이 안 생기는 건 B님이 A님 눈앞에 있기 때문에 B가 뭐 하고 있는지 본인 눈앞에서 다 뭔가 컨트롤 되는 상황이니까. 그렇지만 집에 가면은 B님이 눈앞에 없으니까 불안한 거야. 우리 B님도 A님의 이런 모습을 가지고 아, 이 새끼 또 시작이네. 꼬치꼬치 캐묻는다, 날 의심한다, 공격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 얘는 이렇게 불안한 부분이 많은 사람이구나, 그걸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내가 이 불안감을 좀 빠르게 해소해줘야겠다 생각해주시면 돼요. B님은 사실 이런 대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공감을 너무 안 해준다. B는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하기 어려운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하세요. 외출에 대한 보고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조율을 하세요. 불안이와 모난이 <laughs> 불안이와 모난이 미쳤나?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좀 연령 높으신 분들 계시잖아. 근데 연령 높으신 분들은 댓글 안 달거든? 근데 편집본 올라가면은 그때 여론이 지금이랑 완전히 다를 수도 있는 게 이게 나이 먹을수록 점점 연락이 엄청 줄어들기는 하거든. 그래서 나 지금 신기하기는 해. 이 라이브 반응이 너무 A 쪽으로 막 치우쳐진 게 조금 신기하기는 해. 나는 두 분의 잘못은 솔직히 5대5 드리고요. 정하세요. 외출은 꼭 말하기. 집에서 나올 때 들어갈 때 이거는 꼭 지켜줘 라고 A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근데 B가 지키지 않는다? 그러면 3번까지 기회를 주세요. 3번 지나고는 개 지랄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집 들어가고 나가는 거 꼭 나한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둥글게 말하기. B님은 그 정도도 못할 거면은 한국에서 연애하시면 안 되죠. 뭐 늦은 밤에 집에 들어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르면은 뭐 현타 오지. 나 진짜 안 되겠다 싶으시면은 두 분은 모든 대화를 그냥 English로 하세요. 뭐 영어를 잘하신다면은 뭐 그냥 독일어 이런 걸로 하세요. 번역기 쓰면은 중요 포인트를 좀 잘 짚어서 얘기하려고 노력하거든요. 독일어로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시고 A는 그거를 해석해서 뭐 한국어로 답을 하시든 하세요. A님도 B님을 믿어주세요. 얘가 나를 신경 쓰지 않아서 배고프다 빨리 밥 먹어야겠어 라고 한 게 아니라 배가 고팠구나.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이 대화 속에서 서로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세요. 둘 중 한 명만 조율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둘이 같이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이번 사연은 두 분이서 앞으로 좀 관계를 잘 개선하고 싶다고 하시니까 저는 5대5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면 딴 사람 만나요. B님은 본인보다 연락 뒤지게 안 되는 스타일 만나서 매일매일 사랑을 의심하시고, A님은 본인보다 연락 뒤지게 잘하는 스타일 만나서 매일매일 숨이 턱턱 막히시길. 그게 싫으시다면 집 맞춰가야지. 서로 양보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을 거면은 왜 만나니? 왜 하니? 이 관계를.